그러니까 이 두 개를 곱하는 거잖아요.
네.
근데 만약에 처음에 차례대로 곱하잖아요. 처음에는 x세제곱하고 x제곱하고 곱하는 거고, 그다음에 x세제곱하고 이, 이엑스 곱하는 건데, 처음에 보면은 x세제곱하고 x제곱하고 엑스 다섯 제곱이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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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면 그냥 그건 패스.
네.
그리고 x, 아니, x세제곱하고 x, 이엑스도 x제곱 되니까 아니고.
네.
근데 x세제곱하고 삼하고 곱하면은 x, x세제곱이 되잖아요.
네.
그러면은 x세제곱, x, 아니, 삼 엑스 세제곱.
네. 네. 네.
그래서 똑같이 그 다음에 이 엑스 제곱, 그리고 이 엑스 곱하면 x 삼 엑스, 사, 아니, x제곱, x세제곱 되니까
네. 네. 어. 네.
사 엑스 세제곱.
음. 네.
그 다음에 사 엑스하고 x제곱, 사 엑스 세제곱.
네.
그 다음에 더 이상 없어요.
아, 아, 그렇게 찾을 수가 있는 거군요. 오.